안녕하세요. 오늘 가지고 나온 것은 바로 국내산 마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식품, 마늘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마늘 음식은요, 동남아의 나물 모닝글로리 마늘볶음, 마늘의 풍미가 가득한 계란 마늘볶음밥, 다진 마늘이 만들어낸 놀라운 라면의 기적, 집에서 만들어 먹는 마늘 깐풍기, 고구마와 치즈 그리고 마늘이 만난 환상의 조합. 오늘 보여드리는 요리는요, 약간의 중복성이 있는 간편 레시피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게끔 준비하였습니다. 그럼 오늘 함께 만들어 보실까요? 네. 마늘의 풍미를 더해주기 위해서 열심히 다져주고 있습니다. 다진 마늘이 기름을 만나면은 감칠맛 나는 볶음밥 기름을 만들어지는데요. 마늘 계란 볶음밥의 가장 첫 번째는 바로 계란물을 풀어 스크램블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쪽 저쪽 뒤집어가면서 계란 스크램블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계란에 약간의 소금 간도 미리 해줍니다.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계란을 다른 그릇에 따로 담아놓습니다. 자, 다음에는 파기름을 내줄 건데요. 뜨거운 기름에 파를 타지 않게 볶아냅니다. 어느 정도 파기름을 냈으면은 재빠르게 아까 마늘 다져놓은 거 있잖아요. 그것을 함께 넣어줘서 같이 볶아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마늘은 파보다 빨리 타기 때문에요. 빠르게 기름에 볶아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적당량의 맨밥을 넣고 함께 볶아줄 건데요. 밥을 몇 번 휘저어서 밥 아래 기름을 코팅시켜 준 다음에 굴소스 큰 수저로 한 스푼 정도 넣습니다. 밥 아래의 마늘향과 굴소스의 조합은 진짜 그야말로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맛이라니까요. 자, 여기서 잠깐 저 위에 고깃덩어리 보셨나요? 저는 차돌박이를 썰어 넣었는데요. 집에 있는 어떠한 고기를 썰어 넣으셔도 좋습니다. 그 맛은 볶음밥의 정점을 찍어주는 거거든요. 특히 돼지고기 추천드려요. 자, 어느 정도 소스와 밥이 고루 볶아졌으면은 아까 만들어 놓은 스크램블을 넣어서 함께 다시 볶아줍니다. 여기서 소금을 한 번 더 쳐줄 수 있지만 굴소스의 짠맛이 있기 때문에요. 가급적이면 소금은 지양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릇에 이쁘게 담아가지고요. 위에 깨를 한번 쫙 뿌려줄 거예요. 진정한 마늘이 가득 배인 마늘 볶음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 아이들은 케첩을 뿌려주는 것을 또 좋아하니까요. 아이들 밥 위에는 케첩을 잊지 말고 뿌려주세요. 자, 어떠세요? 맛있어 보이죠?
웬만한 볶음밥보다 훨씬 더 맛있는 마늘 계란 볶음밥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마늘은 강한 냄새를 제외하고 백 가지 이로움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과학적 웰빙 식품으로 인정받고 있는 한국산 마늘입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요리는요, 동남아 가서 빠짐없이 우리가 열심히 먹고 오는 나물인데요, 공심채입니다. 우리 외국에서는 모닝 글로리라고도 많이 부르죠. 자, 이 역시 마늘을 다져서 함께 볶아줄 예정인데요. 여기서 팁이 기름을 넉넉히 둘러주라는 것입니다. 자, 이때 마늘과 함께 볶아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페페로치노입니다. 마늘의 양이 넉넉한 거 보셨죠? 기름이 어느 정도 마늘과 잘 볶아진 다음에 공심채 줄기부터 기름에 볶아줍니다. 줄기 부분이 아삭한 식감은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조금 질길 수 있으니까요. 충분히 기름에 같이 함께 볶아주세요. 자, 굴소스를 큰 스푼으로 이 티 정도 넣고요. 요리당 두르고요. 그 다음에 참치액을 큰 스푼으로 일 티 정도 넣어줍니다. 자, 열심히 볶아주세요. 아주 맛있는 채소볶음이 탄생한답니다. 아삭함과 부드러운 식감이 마늘을 만나 볶아낸 동남아의 시금치, 공심채인데요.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물이 팔팔 끓습니다. 평상시 즐겨 먹던 대로 라면을 끓여 먹을 건데요. 오늘 라면은 조금 색다릅니다. 평소 라면에 두 가지 재료를 추가로 넣어줄 건데요. 자, 같이 한번 보시죠. 자, 라면에 국민 소세지, 비엔나 소세지를 딱 두 덩이만 넣어줄 거예요. 딱 네 등분해서 나눠서 햄맛이 솔솔 나겠죠? 부대찌개처럼. 자, 그리고 계란은 뭐 당연히 들어가는 거라 특별히 언급 안 할게요. 계란 탁 한번 가시죠. 자, 마지막으로 놀라운 국물 맛을 만들어줄 마지막 재료는 바로 다진 마늘입니다. 조금 강한 국물 맛을 원하시는 분이라면은 이렇게 보이시는 거 다 넣으시면 되고요. 어, 조절이 가능한데요. 작은 수저로 일 티스푼 정도를 추천합니다. 자, 잘 섞어서 그릇에 담으면 끝나는 겁니다. 자, 탄성이 자동으로 터져나오는 비주얼이 완성됐습니다. 자, 우리의 맛 검증단 일 호가 맛있게 먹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국물 맛 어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한 스푼 떠서 먹어보려는 순간, 아, 뜨거워! 아이고야, 여러분들 가끔 이럴 때 있으시죠? 자, 두 번째 도전 들어갑니다. 아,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이날 국물 맛을 보더니 평소에는 밥을 안 말아 먹던 어린이 맛 검증 일 호가 싹싹 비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뭔 줄 아시죠? 맞습니다. 바로 겨울철 별미로 먹는 고구마인데요. 고구마를 반으로 갈라서 냉동실에 쟁여놨던 치즈를요, 콕콕 박아가지고요. 그 위에 마늘을 한 스푼 떠서 이렇게 치즈 사이에 꾹꾹 넣습니다. 아주 생소한 레시피 같죠? 자, 오븐 열고요. 이백 도씨에서 십오 분간 구워줄 건데요. 자, 고구마를 오븐에 넣고요.
온도도 맞춰주고 십오 분간 돌려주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죠? 맛있겠죠? 정말 잘 익은 고구마가 완성됐습니다. 이게 바로 오븐 요리인 것 같아요. 오븐의 매력. 자, 잠시 기다리니 치즈 마늘 고구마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치즈와 마늘이 이렇게 조화롭게 잘 스며들었네요. 그죠? 자, 일단 먹기 좋게 쫙 펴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연유를 위에 한 바퀴 쭉 돌려서 돌려서 두 바퀴, 세 바퀴. 어우, 좋습니다. 자, 마늘과 치즈로 잘 구워진 고구마의 연유까지. 여러분, 상상 가시나요? 진짜 이렇게 달달하고 건강한 디저트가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맛이 뛰어나고 훌륭했습니다. 인기가 좋은 간식임은 확실했습니다. 아, 해봐. 아, 아, 그렇지. 자, 이번에 선보여드릴 레시피는 바로 닭가슴살 깐풍기인데요. 자, 파기름 먼저 만들기 위해서 일단 파를 볶고요. 바로 다진 마늘 이만큼을 넣습니다. 대략 큰 두 스푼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해동 중인 닭가슴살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넣는데요. 자, 이 닭가슴살을 기름에 샤워시키듯 열심히 웍질을 해줍니다. 네, 앞서 보신 요리들과 굉장히 다들 유사해요. 기름, 파기름 내서 마늘 볶고, 그죠? 그 다음에 페페로치노 들어가고, 굴소스가 또 들어가는 것까지 또 굉장히 비슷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굴소스 두 큰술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열심히 이제 볶아줍니다. 튀긴 닭을 이렇게 볶아주는 것이 깐풍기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튀긴 닭이 아니고 닭가슴살을 볶아줬기 때문에요. 깐풍기와 흡사하지만 맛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물론 여기서 고추기름과 다른 야채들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도 맛은 훨씬 더 좋아집니다. 자, 이렇게 열심히 기름에 볶아주고 나서 이제 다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은 그릇에 이제 뜰 겁니다. 네, 그릇에 이렇게 상추 두 장만 올려줘도 그럴싸한 요리가 만들어지는데요. 어, 정말 비주얼 끝내주죠. 자, 밥 반찬으로 훌륭한 닭가슴살 깐풍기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네, 마늘의 민족 마늘, 마늘 먹고 우리 화이팅 하자고요.